이거 두 개, 아, 이거 세 개 다 뜯어볼게요. 이거부터. 아, 이건 그거다. 짜란! 아니, 이 파란 배경 tracker가 너무 예쁜 거예요. 지민이 하면 블루잖아요. 그래서 이 tracker는 그냥 좀 보이면 모아볼까 라는 생각이 있어서 얘를 될 것 같고요. 아, 이렇게 두 개. 컴포까지 모으게 돼버렸네. 아니, 이거 웃고 있는 지민이. 웃고 있는 거. 귀여워. 얘도 웃고 있는 거. 아우, 예뻐라. 그리고 이거는 와우! 그 파칭 포카거든요? 그 트위터에 예쁘다. 어? 왜 민정이는 네 개일까? 원래 세 개 세 개거든요? 근데 지민이 세 개랑 민정이가 네 개인데? 서비스인가? <laughs> 귀여워. 귀엽죠? 이게 약간 파칭이 이렇게 하면 실제로 보면 잘 되는데 이렇게 화면으로 보여드리려니까 아, 귀여워. 어, 귀여워. 그리고 민정이도. <laughs> 아, 너무 귀엽다. 이게 실제로는 잘 되거든요. 아, 귀여워. 너무 귀엽죠? 너무 귀여운데? 만족스러워. 이렇게 놓고 이렇게 이렇게. 엄마야. 얘부터. 아, 이거구나. 지금 밤이어서 조용해야 돼요. 음, 예쁘다. 따란. 뒤에는 아무것도 없구나. 응. 아우, 귀여워라.
여기. 이번에도 쉽겟에서 십팔만 원 지원금을 또 넣어주셔서 또 뭘 더 사봤어요. 그래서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얘부터 보여드릴게요. 얘는 이렇게 인형 옷인데 오, 귀엽다.
귀엽다.
귀엽죠?
나 입고 해야 돼.
아, 옆에 동생이 있어요. 이게 포차코 강아지인데 고양이를 살, 쿠로미를 살까 고민을 하다가 얘를 입혀보려고 샀거든요. 한번 입혀볼게요.
너무 하얘서 제가 안, 안 보여. 어?
어? 너무 귀여워.
너무 큰, 조금 더 큰 거 없어?
좀 큰데 너무 귀엽다. 야, 너무 귀엽다 근데.
아니, 쟤 입혀봐, 쟤.
이거 보세요. 귀엽죠? 민정이. 이걸 한번 지민이도 입혀볼게요. 뭐 얘?
응. 야, 직직이.
어, 원래 직직이한테 입히려고 샀거든요.
제가 더 잘 어울린다, 흰색.
그니까 아, 야, 이건 좀 <laughs> 고양이, 고양이, 강아지인 척하는 거 너무 고양이 같아서.
아니야, 얘도 나쁘지 않아. 어, 근데 얘 잘 어울릴 것 같아.
어? 야, 너무 귀엽다.
딱 맞다. 머리 딱 맞다.
야, 진짜 귀엽다.
얘가 딱 맞네. 얘가 진짜 귀엽다.
완전 칼냥이 거네.
얘가 너무 귀엽다.
왜냐면 지민이가 원래 고양인데 또 강아지 같은 면이 있잖아요.
이거 해봐. 귀엽다. 얘는
그래서 너무 귀엽다. 이거 보세요. 귀엽네요. 딱 맞아요. 사이즈가 이게 작은 사이즈였지, 우리 그때 살 때.
응, 얘도 입혀봐.
아니야, 너무 작아.
어? 얘 너무 귀여운데?
얘도 귀엽다. 근데 얘, 근데 얘는 쿠로미도 귀엽겠다.
어, 얘가 진짜 귀엽다. 얘가 더 귀엽다. 어, 얘가 훨씬 귀엽다.
이거 보세요. 약간 회색깔이 잘 맞춰. 앉은 아이여서 강아지인 줄 알았는데 고양이.
얘는 너무 작다. 처음에 입혔다.
근데 얘네 둘이는 조금, 얘 둘이한테는 옷이 좀 커요.
머리가 커야 된다.
어, 머리가 딱 맞아야 귀여워요.
엄청.
스티커는 두 개밖에 없지?
응.
스티커는 제가 이거 두 개를 샀네요.
응.
이건 그냥 덤으로 주신 거고.
안 펴도 될것 같아.
근데 이거는 그냥 글자체고요.
다 보이잖아.
그냥 이런 거 그 스크랩 할 때, 앨범 스크랩 할 때 쓰려고 샀어요.
어? 얘도 있네.
제가 나중에 이거를 스크랩 할 때 한번 기회가 되면 보여드릴게요.
일단 자지구리한 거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제 동생 거예요.
내 거. 어, 난 보였던 거
그리고 <laughs> 이거는 토토로인데 좀 구겨서 샀거든요.
어,
근데 이게 그냥 메모지예요.
아니, 귀여워.
이런 식으로 툴이 많아요.
아니, 귀엽지.
되게 작아요. 손바닥만한 사이즈고. 이번에 약간 실용적인 것도 하나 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양말이 있어서 양말을 샀고, 이거는 제 친구랑 같이 커플로 신을 거예요. 착샷은 나중에 올려드릴게요.
너 오늘 뭐해? 어? 너 오늘 뭐하냐고. 아, 집에 가야 돼. 마라탕 먹자. 마라탕? 자, 웃지 마.
얘는 폼폼푸린인데 파우치거든요. 근데 이게 이렇게 칸이 한 개, 어? 똥구멍도 있어요. <laughs> 두 개, 이렇게 칸이 두 개로 나뉘어서 수납력이 되게 좋고, 이런 식으로 인형을 넣어도 돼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에 그냥, 그냥 탑로드 안 넣긴 하지만 탑로드 넣는, 넣고 이런 식으로 포카를 넣어도 되게 많이 남는 오프 갈 때 쓰려고 샀고요. 쿠로미를 사고 싶었는데 쿠로미가 없어가지고 그냥 별로 안 좋아하는 캐릭터를 샀어요. 똥구멍도 있어요. 그리고 <laughs> 찝혔다. 여기 그냥 뭐 응원봉 건전지나 뭐 신분증, 응원봉 건전지 아니면은 티켓 이런 거 넣어도 딱 맞는 사이즈. 메인은 지금부터인데 요거랑 요렇게, 요게 제가 이번에 쉽겟에서 뭘 살지 되게 고민을 많이 하다가 약간 저는 양보다 질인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약간 좀 더 가격대가 있지만 유용할 것 같은 덕질템을 한번 사왔습니다. 일단 얘부터 보여드릴게요. 아실 분들은 아실 건데 샤오미 포토 프린터기예요. 저희 집에 프린터기, 포토 프린터기가 두 개가 있거든요. 자그마한 거 코닥 하나랑 크다란 캐논이 하나 있는데 그건 제 동생 거예요. 그래서 저도 비슷한 걸 하나 구하, 사고 싶었는데 이게 쉽겟에서 있더라고요. 그래서 얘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근데 제가 얘 작동법이 궁금해서 살짝 열어봤거든요, 여기를. 이런 식으로 케이블, 충전하는 케이블 한 개랑, 네, 근데 옛날 거예요.
옛날 거.
뭐 C타입이랑 그런 거 아니고. 그리고 다섯 장 원래 들어있고요, 공짜로. 그리고 이거는 설명서예요. 근데 설명서 몰라요. 그래서 일단 얘를 열어보면 이거는 제가 추가로 구매한 거거든요. 오십 장짜리고요. 얘를 제가 설정은 이미 해놨어요. 어플리케이션도 깔았고. 주황색이 어딨어?
그 안에 저기 있는 거 아니야?
아,
이렇게 맨 밑에 깔아야 돼.
아 이거까지 깔아야 돼?
응.
얘까지 깔아야 된대요.
맨 밑에.
얘를 요렇게 되게 맞죠?
응. 응. 넣어.
이렇게 끼우고요. 꽉 닫아주세요. 그리고 전원을, 어! 지민씨! 블루투스를 연결합니다. 중국말로 돼 있는 거. 연결이 되고 들어가 보면 프린트 대기라고 떠요. 배터리 충분, 제가 배터리도 추, 충전을 해놨거든요. 자, 여기서 사진 인쇄를 누르고 요거를 누르면, 그리고 기다리면
원래 이 종이가 나와도 되는 거야?
이 종이 원래 나오는 거예요? 이러고 나오나?
맨 밑에 깔아. 어, 나온다.
아, 나옵니다. 어? 야, 예쁜데? 이거 잠시만 치워봐. 아, 이렇게
우와. 우와, 실시간으로 이렇게 나온다.
네, 나왔고요.
우와.
어, 예쁜데? 약간 옛날 싸이월드 감성에. 네, 여기 이런 식으로 나왔고 뒤에는 스티커예요. 이거 스티커고, 이러면 이제 인쇄 완료라고 뜹니다. 예쁜데요? 저 마음에 들어요.
진- 진짜 약간 옛날 느낌 난다. 옛날 필름 카메라 느낌 나. 필름 카메라.
옛날 필름 카메라 느낌 난대요.
근데 엄청난 화질을 기대하면 안 될 것 같아.
어, 근데 이 사진이 화질이 좋은 편이었거든요. 맞잖아요.
아, 엄청.
좋은 편인데도 이렇게 나오니까 좀 안 좋은 화질의 사진은 별로 뽑는 거 추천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 이거는 흔히 말하는 라벨기인데요. 그, 그 덕질로그, 덕질 브이로그 같은 거 보면 어떤 분들이 포카에 막 포카 이름 라벨링해서 붙이시고 하잖아요. <coughs> 그래서 이제 그거 저도 시간이 나면 해보려고 일단 구매를 해봤고, 이거는 덤으로 주신 것 같아요. 파우치랑 커버. 얘를 뜯어볼게요. 충전기 하나 들어있고, 이것도 옛날 그거 옛날 스타일 충전기랑 완전 조그마한 곰탱이. 여기 보면 어, 요거를 깔으라고 돼 있는데 이게 지금 쳐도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찾아보니까 얘를 깔면 된대요. 페이퍼랑. 네. 이 전원을 먼저 꾹 누르면 켜지거든요. 그리고 여기 더하기를 누르면 저도 그냥 해보는 거예요. 블루투스를 켜라고 돼 있어요. 블루투스 켜져 있고.
휴대폰 블루투스 설정에서 프린터의 블루투스 연결을 검색하지 마십시오.
네? 그럼 어떻게 해요?
전원 버튼 두 번.
오케이. 여기 전원 버튼을 누르면 오!
두 번. 오, 헐 대박.
이렇게 큐알이 나오네요.
신기하다.
뭐라고? 여러분 제가 잘못 알았고요. 이거 깔아야 돼요. 한국어 들어가면 맞네, 이거 맞지?
응.
여기에 얘 더하는 거 맞는 거 같은데 얘 맞죠? 성공적으로 연결이 됐어요. 바로 연결되는 거예요. 굳이 아까처럼 힘들게 할 필요가 없었어.
해.
뭐 한대 이걸로?
뭐 써야지 글씨.
음, 이런 식으로 글씨체가 막 있어요. 이거?
아, 이거 말고 옆에 거. 헉, 우와.
이런 느낌의 뭐라 하지 이거?
오.
툴?
프레임 같은 거?
응, 프레임 있고.
이미지도 보여줘. 응.
야, 이거 찐따 같은 거 없어? <laughs> 너무 찐따 같은. 그냥 해도 되지?
응. 글씨 한번 해봐.
그냥
한국어는 안 돼?
돼요. 근데 이거 해보게. 그냥 카리나를 쳐서 뽑아볼까? 이모티콘도 돼?
뭐 되지 않을까?
고양이 이렇게 텍스트로 해볼까?
응.
사진 아니니까 텍스트로 한번 해볼게요. 모르겠어서 그냥 막 뽑아볼게요.
보여줘봐 이제.
자, 여기 어? 나왔어요!
우와, 귀엽다.
이런 식으로 나오고 이거를 너무 작게 <laughs> 뽑으니까 이렇게 돼요.
엄청 작네. 다 크, 너, 아, 크기를 크게 해야 되네.
어, 크게 좀 더 크게 해야 될 것 같아요.
귀엽다.
이런 식으로. 이런 이모티콘도 만들어집니다.
풀페이퍼. 오. 사진 한 장 뽑아봐.
봐봐, 이거를
아, 크기 조절 있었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글씨를 이렇게 늘리면 내가 보기에 크게 나오겠지?
아. 응. 응. 너무?
크게 해볼게.
스티커인 줄 알았는데.
이러니까 이 고양이가 이렇게 비는데?
<laughs> 아니, 뽑으면 또 다를 수도 있어.
아, 이러니까 이렇게 크게 나와요.
오! 어, 이렇게 포카이.
근데 이거 자꾸 이렇게 뜯기는데?
응, 근데 너무 더럽게 뜯는 거 아니야? 사람들 이렇게 착 하면 뜯던데.
이게 너무 작아서 저는 뜯기가 어려운데요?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 예쁘다.
짠, 카리나.
예쁘네.
근데 이게 왜 종이야?
영수증 같다, 영수증.
스티커 그것도 있겠지?
없어, 없어.
파는 거. 이게 스티커 아니야?
아니야. 오픈만 스티커야.
봐봐.
어? 응?
아! 이건 쓰는 게 아닌가 봐.
아니야, 언니 쓰는 거 맞아. 기본 용지 하나 더 들어있대. 어, 이거 스티커다.
맞지?
어, 스티커. 어, 근데 이거, 어, 이거 그냥 종이야.
이건 종이야? 아, 이게 스티커고 이건, 아, 이게 스티커고 이건 종이에요.
아니, 이게 스티커야.
그럼 이것도 종이네.
어, 이거 종이야, 이거 종이야.
이게 다 종이. 이렇게 되는 게 스티커다.
이거 종이야.
맞지?
어, 어, 어.
한번 해볼까? 이거 나중에 해보자.
어.
사진 인쇄지? 요거 뭔가 느낌이 좋을 것 같지 않나요?
줄이네요.
그냥 이런 거 필, 어머 어머 <laughs>
맞추는 거. <laughs> 이게 뭐야?
이거 왜 이래?
<laughs> 이거 막 그렇게 나온다고.
이렇게 나온대요. <laughs> 어머!
우와!
이거 느낌이 왜 이래?
이거 좀 잘 뜯어봐. 내가 뜯어볼게.
네, 이거 대고 뜯어. 이건 어떻게 쉽지? 아까 그게 뜯기 어려웠다니까?
예쁘게 나온다.
어.
어? 영수증 같아, 영수증.
완전 재질은 영수증이에요. 근데 예쁘죠, 은근?
우와, 괜찮은데?
약간 이런 바이브를 원했어.
어, 괜찮다. 이거. 나 근데 솔직히 이것도 예쁜 것 같아.
여기 이렇게 붙일까요?
이것도 진짜. 근데 이거 진짜 좋아. 나 코닥이랑 느낌이 달라 좋아.
자, 이렇게 쓰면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요거를 이 케이스도 주셨거든요. 케이스를 끼워볼게요.
응.
이렇게 해서 여기에 이렇게 담으면 돼요.
귀엽다. 이렇게.
귀엽죠? 근데 제가 이거 말고 이 샤오미로 몇 개를 더 한번 뽑아볼게요. 아, 이거 동생이 만들었어요. 저는 이런 거 못 만들어요. 아, 좀 꺼져. 잠시만 가볼래? 켜졌죠? 응. 아, 림프 방금 사전 녹화 됐다고 연락이 왔어. 아, 나도 가고 싶은데.
근데 이거 좋던데, 스티커.
됐고. 어, 이거 너무 예쁜데 근데? 지민아? 이거 아니지? 네가 아까 뽑은 거.
응.
아, 이게 더 예쁜데?
근데 난 여기 살짝 흰색이 남아서 좀 아쉬워. 왜 흰색이 살짝 남아있어?
네 것도 나와?
응.
이렇게 두 개 나왔어요. 어, 너무 예뻐! 어떡해? 진짜 예쁘다. 포카 저리 가라임.
진짜?
노랑 끼가 섞인다. 무슨 사진이든.
코닥도 그렇고. 좀 코닥이랑 비슷해.
어? 너무 예쁜데? 너무 예쁜데?
근데 이거 좋다. 나 이거 갖고 싶다, 나도.
약간 난 이런 느낌보다 분위기 자체가 이런 게 좋아. 약간 여기 런던 너무 예쁘다.
나도 이거 사고 싶다.
아, 가만히 있어. 좀. 야, 이거 개 예쁜데? 잠시만 지민아.
이제 한 장 남았어.
어, 진짜? 벌써?
다섯 장, 다섯 장.
이 노란 거 보이세요? 색깔이. <laughs> 원래 진짜 하얀 색깔인데 노랗게.
음.
아, 진짜 예쁘게 나온다 근데 얼굴이.
이게 더 예쁘다.
그러니까 이거 너무 예쁘게 나오는데?
원본이 더, 이게 더 예쁘다, 원본.
어머, 에리가 맞네요, 위버스에. <gasps> 여러분 이거 사세요. 이거 진짜 너무 예뻐요.
이런 식으로 저는 쓸 거고요. 이렇게 해서 아, 쉽겟에서 이런 이 라벨기랑 그리고 샤오미 이거를 메인으로 샀는데 아쉬운 거 하나도 없고 너무 만족스럽고 사진을 검색할 수 있는 기능도 생겼거든요.
이거.
그러니까 그것도 한번 활용해 보시고, 네, 저는 정말 만족하는 소비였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물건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이렇게 키링도 달았어요. 달고 싶은 키링도 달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아, 맞다. 나, 나 이것도 보여줘야 돼.
그리고 이거 초... 뭐?
이거 달았어.
응, 나와.
응?
그리고 초코비 한번 뜯어볼게요. 여러분과 함께 항상 뜯는 거니까.
내가 먼저, 언니 보지 마.
아, 이거 백 번 스페셜은 아니다.
스페셜 아닌데.
나한테 있는 거야?
보자. 언니, 언니 이거 열어봐.
이렇게.
없어?
없는 건데?
보자. 어! 쥐다! 이게 동생 건데 제가 가질게요. 쥐 걸렸습니다. 짜잔. 이렇게
아깝다. 근데 용은 절대 안 나오네.
끝. 그러니까 나, 내 메인 용인 거 알지? 내가 갖고 싶은 게. 자, 베러띵스 엠디가 왔고요. 뜯어볼게요. 아우, 더, 아우 너무 더스티하다. 일단 저는 이거 하나밖에 안 샀어요. 이번 베러띵스 엠디는. 왜냐면 엠디 아니 트레카도 그냥 천천히 모으려고. 근데 좀 후회가 되네요. 트레카 살걸.
얼만데?
하나에 뭐 이천 원인가?
어머, 두 개 샀지.
아, 근데 원래 오천 원이었는데.
올랐다. 그래서 일단 아, 속 안에 들어있구나.
아, 개 이쁜데? 미친 거 아니야? 이걸 제가 입을 일이 있을까요?
아니요.
야구장도 안 가고.
야구장 가도 저거 입고 가?
그리고 내가 이거를 입고 오픈을 갈 수가.
어, 내일 입고 가. 괜찮은데?
이게 괜찮다고 니는?
그러니까 가서, 가서 입고 잠깐 걷는 거지.
일단 옷은 굳이 안 꺼내볼게요.
이게 뭐, 뭐 묻은 거야, 이거? 여기 뭐.
아, 제발. 제발. 아.
뭐 묻은 거.
점 아니야?
이 밑에 점이 있어?
지금 이 밑에 점 있잖아!
후추인 줄.
후추인 줄 알았대요. 제발 하자 없어야 돼. 아, 너무 예쁘다. 근데 화질이 생각보다 좀 안 좋네. 진짜 좋을 줄 알았는데. 후추 한 개, 두 개. 후추 두 개 얼굴에 있고. 나 이것 때문에 샀어. 너무 귀여워. 이 옷이 이거야.
나 궁금한 게 있는데. 어, 물어볼라 했거든?
어, 이 옷이 이거야. 지민이 옷. 아, 이 옷이 이거 아닌가? 이거는 진짜 엠엘비 옷이야.
맞을 것 같은데?
너무 귀엽죠? 이거 뒤태 때문에 샀어요. 좀 얇아 그리고.
다 사겠다.
아, 트레카도 살걸. 이거 후회된다. 일단 어디?
이것도 오래 기다렸을 거 아니야.
응. 이거를 끼워둘 자리도 모르겠다.
너무 오래 걸리. 여기 껴, 여기.
여기 끼울까?
응, 딱 맞네. 응.
얘를.
그거 태양 같다.
근데 난 태연 닮은지 잘 모르겠던데.
아니, 이 사진이.
태연 닮았다고 하던데.
이 사진이.
이 사진 태연 같대요. 짠! 사왔어요.
아이
고생했어요. 아니, 이거 처음 먹어봐.
야, 나 이거 진짜 쌈
아니?
안 먹었지?
어때? 힘들었어?
존나 힘들었어. 편의점 네 곳 다 빡게 먹었다. 하나는 힘들고 <laughs> 하나는 공연을 쉬고. <laughs> 이게 아 그래서 아니야 그래서 중간에 포기하려 했거든.
아, 나는 네가 먹고 싶은 게 없어서 그런 줄 알았어.
그냥 아 그냥 대빵 해야 했는데 아 근데 도저히 이, 이때까지 앞에 편의점을 찾았던 그게 너무 아까운 거야.
응. 아, 아까워, 아까워. 자리 좋으면 내가 뺏을게.
그
아, 뭐래. 계속 들어오.
야, 야, 같이 놀래? 예쁜 내가 좋아. 꿈의 집 이천칠십삼 단계.
지금 딱 시작하기 전인데 소감이 어떠세요?
어, 지금 너무 잠이 오고.
너무 저한테는 첫 부산 공연이니까 너무너무 뜻깊은 자리이고 또 여러분들도 굉장히 잘 즐기, 즐겨주시고 있어가지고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우리 남은 곡들도 있으니까요. 앞으로도 재밌게 잘 즐겨봅시다.
오늘 후기가 어떤가요? 후기 한번 말해주세요.
이걸로 충분히 설명되지 않나요?
열한 시 밥은 에스파를 쳐서 보고 있는 정모 씨입니다. 컴백곡 많이 들어주세요.
네.
누가 제일 예뻤어요? 그 솔직히 말씀하시면 돼요.
닝닝.
닝닝이요?
나 진짜 깜짝 놀랐어 진짜.
너무 예뻐서?
갑자기 한 이 초간 숨 못했어 진짜. 나 진짜. 아, 왜냐면 유진 너무 예쁜 거 너무 사이인 걸 너무 알고 있으니까.
어.
근데 이제 닝닝은 진짜 사진만 이거 사진만 봤잖아. 근데 굉장히 물 올라와가지고 와 얼마나 예쁜가 했는데 진짜 바로 숨 못했어 진짜.
어, 어, 어. 너무 예뻤대요. 닝아 행복하자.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